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성덕연구소입니다. 오랜만에 옛날 게임을 한번 돌려봤는데요. 1991년작 제2차 슈퍼로봇 대전입니다. 여기 아무리 좀 재미있는 연출이 있어요. 보시면 자, 게타로보죠. 한번 변신씬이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. 게타 1 변신! 오픈 게터. 이 1991년작인데 이런 변신 연출이 있습니다. 체인지 게타 1 switch on. 자, 1호기로 변했죠. 2호기 한번 변해볼까요? 오픈 게토. 체인지 게타 2 switch on. 오, 91년에도 이런 연출이 있었습니다. 자, 게타 2호기죠. 자, 3호기 변신 오픈 게토. 무사시입니다. 오이라노 데반다. 체인지 게타 3. 오, 재밌습니다. 3호기로 변했죠. 그 외에 마징가도 있고요. 건담도 있고요. 아프로다이 A, 그리고 텍사스맥, 그리고 화이트 베이스까지 있네요. 자, 성덕연구소에서는 8, 90년대 옛날 게임들을 한 번씩 플레이해보고 있는데요. 자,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죠. 그러면 공격을 한번 해볼까요? 게타 1으로 변신하죠. 다시 이동, 공격, 게타빔, 게타빔. 네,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.